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동식 충전 분무기 DHSW50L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DHSW50L은 50m의 긴 호스와 넉넉한 약제통으로 넓은 면적도 빠르고 편리하게 할 수 있고 휘발유가 들어가지 않아 친환경적이고 쾌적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먼저 사양을 볼게요.
이 기종은 DHSW50L이 충전식 분무기로 호스는 6.5mm 탄탄한 분무기 호스로 호스들이 가벼워 감기가 좋고,
작업 완료 시 꼬이지 않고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50m의 넉넉한 호스 길이로 넓은 면적도 자유롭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약제통 용량은 50리터로 매우 넉넉하고요. 넓은 약제 투입구 및 거름망 장착으로 빠른 약제 투입이 가능하며 잔고장 없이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작업이 끝나고 남은 약제는 배출구를 통해 쉽게 버릴 수 있습니다. 뒷바퀴는 360도로 회전할 수 있어 이동이 자유롭고 핀을 돌려 직진만 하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 브레이크가 있어 경사진 곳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분무기는 특징이 더블 펌프로 되어 있다. 이게 펌프인데 펌프가 하나, 두 개, 하나짜리보다 두 개짜리이기 때문에 물량도 많고 적게 할 수 있고 많이 할 수 있고 분무량에 따라서 조절이 가능하지. 그래서 사용하기가 좋지.
사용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박스를 열어 두 개의 선을 연결해주세요. 연결해야 작동이 됩니다. 조절판을 보면 두 개의 버튼과 하나의 휠이 있습니다. 하나는 전압이 낮아 분사량이 적고 하나는 전압이 높아 분사량이 많습니다. 이 휠은 낮은 전압부터 높은 전압까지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두 개의 버튼을 동시에 누르지 않도록 하며 휠과 버튼 둘 중 하나만 사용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게이지는 배터리 충전 게이지입니다. 충전 방법은 손잡이 가운데에 충전캡을 연 후 동봉되어 있는 케이블로 충전해주시면 됩니다. 구성품은 손잡이와 노즐대, 2구 노즐과 충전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노즐 8개의 구멍으로 분사, 직사 모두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동식 충전 분무기 DHSW50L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하단에 댓글을 달아주시고 필요하신 분은 아래 설명란에 더보기를 눌러 카카오톡 문의를 해주세요. 그럼 저는 시연 영상을 끝으로 인사하겠습니다.